호호! 요번 거 기가 막히게 맞았는데? 또 내가 올바른 스윙을 하고 있는 게 맞나? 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시죠? 또 요즘 본인의 스윙을 보기 위해서 셀프 촬영 많이 하잖아요, 핸드폰으로. 근데 막상 내 스윙을 보면은 어떤 기준점으로 내 스윙을 봐야 되는지 그 기준점이 없기 때문에 문제점도 안 보이고 문제점이 또 안 보이기 때문에 개선할 점도 모르시겠죠. 그래서 오늘 갠지 프로가 이 자리에 또 갠지나게 나타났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레슨은 그냥 레슨이 아닌 정말 갠지나는 레슨이 될 겁니다. 왜? 첫 번째, 제가 백스윙, 스윙의 원리에 대해서 정확하게 오늘 설명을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스윙을 딱 봤을 때 제가 그 기준점을 심어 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셀프 코칭이 되겠죠. 그래서 직접 레슨을 안 받고서도 본인의 스윙을 직접 개선할 수 있는 노하우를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저와 함께 한번 깊이 뜨겁게 파고 들어가시죠. 그럼 everybody let's fire! 자, 제가 스윙 원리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린다고 했는데요. 우선 제가 백스윙은 3단계로 나눠서 좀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네. 자, 첫 번째는 바로 이 takeaway. 네. 백스윙 시작이 바로 이 takeaway 동작이라고 하죠. 그리고 2단계. 네. 2단계는 이 하프 스윙. 네. 반스윙이죠, 말 그대로. 그리고 마지막 3단계, 백스윙 top. 네. 백스윙 top에 대해서 설명을 도와드릴 거예요. 그리고 뭐 전체적인 이렇게 내려오는 이런 것도 이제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또 도와드릴게요. 보너스로. 자, 내가 올바른 어드레스를 딱 잡았다고 가정했을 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네. 자, 갠지 어드레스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제가 takeaway 동작을 시작할 건데, 윤PD, 여러분들 좀 이해하기 쉽게 여기 샤프트 라인에다가 한번 선을 한번 그어줘봐. 오케이, thank you. 네. 자, 여기서 내가 올바른 takeaway를 하기 위해서는 이 클럽에서 가장 낮은 이 클럽 페이스가 이 선을 그대로 올라타야 된다는 거죠. 이해되셨죠? 근데 레슨을 받아보면서 그런 얘기 수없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회원님, 헤드가 너무 많이 돌아가요. 안쪽으로 빠져요. 손목 너무 많이 써요. 이런 얘기 수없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그 기준점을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 샤프트 라인으로 만약에 내가 여기서 손목을 조금이라도 쓰고 돌리면은 어떻게 돼요?
샤프트 라인에서 벗어나면서 헤드가 안쪽에 들어오는 게 보이죠. 이게 바로 인사이드라고 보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이 선보다 바깥으로 가면은 이거는 아웃사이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바깥쪽 공간이고 안쪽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올바른 궤도는 이 선을 그대로 올라타는 게 올바른 궤도 플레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원형으로 이렇게 빼는 게 아닌 이 헤드가 클럽 헤드 면이 공을 좀 오래 바라보면서 이 30cm만큼은 똑바로 그대로 빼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것도 그냥 팔로 빼는 느낌이 아닌 어깨가 같이, 상체가 같이 회전을 해주면서 헤드는 똑바로 이렇게 빼주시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선을 그대로 올라타죠. 그러면은 이게 잘 된다면은 하프 스윙도 자연스럽게 잘 이루어질 겁니다. 자, 하프 스윙 한번 가보자고요. 보시면은 어드레스 때 클럽 샤프트 라인과 지금 하프 스윙 이 클럽 샤프트 라인이 어때요? 수평에 굉장히 가깝죠. 예. 이게 바로 one plane이에요. One plane. 예. 말 그대로 한 번에 올라간다. 예. 근데 만약에 takeaway 동작이 이렇게 가거나 뭐 이렇게 가는 순간 이 하프 스윙도 여기서 가파르질 수가 있고 또 많이 이렇게 눕혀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내가 어드레스 때 잡았던 샤프트 라인과 지금 샤프트 라인과 안 맞죠? 이거는 two plane 스윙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기차를 한번 상상해 보자고요. 레일이 딱 그냥 one rail이 있어요. 그러면 그 기차는 그냥 계속 one way로 달릴 거 아니에요. 근데 가다가 만약에 레일이 또 옆으로 새는 레일이 있어요. 그러면 기차가 가다가 그 레일을 탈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건 two way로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쭉 가다 다른 길로 가니까. 그게 바로 two plane의 원리인 거죠. 근데 뭐가 맞고 정확한 건 없지만 타이거 우즈, 로리 맥킬로이 선수 스윙 굉장히 이쁘고 그리고 또 굉장히 잘 치잖아요. One plane 스윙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 갠지 프로도 마찬가지, 저도 one plane 스윙을 하고 있고 선호도 하고 있습니다. 왜냐? 깔끔하기 때문에. 예, 그리고 컨디션에 따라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One plane 같은 경우는. Two plane은 조금만 컨디션이 안 맞으면은 조금 또 샷이 안 맞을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선을 그대로 올라타고, 그리고 하프 스윙 때는 어떤 기준점으로 봐야 되냐? 샤프트 라인과 어드레스 샤프트 라인이 수평이 돼야 된다. 이것만 되면은 여러분들 백스윙 top 한번 가볼게요. 어깨 턴. 네. 완벽한 백스윙 top이 만들어져요. 완벽한 백스윙 top이 뭐냐? 바로 이 손과 헤드가 일직선 모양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어디 이렇게 머리 쪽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처진 것도 아니고, 예, 올바른 이렇게 백스윙 top. 손과 헤드가 일직선 모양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1단계 takeaway가 완벽히 정확히 올라가야 되고요. 그러면은 또 하프 스윙도 어느 정도 맞춰서 올라가겠죠. 그러면 백스윙 top은 자연스럽게 어깨 회전으로 인해서 완벽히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기준점 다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laughs> 네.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보너스 하자면은, 자, 올라갔어요. 그러면 내가 다운스윙을 했을 때 여기서 하프스윙 때 이 각도보다는 그대로 내려오거나 아니면 살짝 내려오면서 공만 쳐주면은 다는 아니지만 전체적인 한 85%, 90%까지는 백스윙에 대한 이해를 다 하셨다고 보시면 돼요. 네, 굉장히 심플하죠. 그래서 제가 한번 일단은 one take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자. 어우, 소리가 그냥 아주 그냥 달라붙는 갠지 나는 소리. Like that one, baby. 네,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오늘 내용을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백스윙 원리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도와드렸는데, 이 샤프트 라인으로, 자, 여러분들이 스윙을 찍고 딱 스윙을 딱 보실 거 아니에요, 본인의 스윙을. 그러면은 샤프트 라인 선을 한번 그어보고 그 기준점으로 takeaway에서는 헤드가 제대로 올라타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시고, 하프 스윙은 이 샤프트 라인이 어드레스 때랑 수평이 되는지 좀 가파른지 옆으로 새는지 한번 보시고, 그리고 마지막 3단계는 헤드가 어디 위치에 있는지를 보시면은 내가 정확히 스윙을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기준점이 생기고요. 그리고 또 만약에 그 기준점이 이제 보이기 시작한다면은 문제점이 보이기 때문에 이제 해결하는 방법을 어느 정도 찾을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이 컨텐츠를 만든 이유는 제가 오픈 카톡방을 이제 올리고 나서부터 연락이 진짜 많이 오더라고요. 근데 스윙을 보내주신다는 거가 이제는 여러분들이 스윙을 딱 봤을 때 원인을, 문제점을 모르기 때문에 저한테 보내주시는 거잖아요. 연락 주시고. 그래서 오늘 영상이 좀 여러분들한테 좀 어느 정도 이런 기준점을 주면서 좀 더 정확한 백스윙에 대한 원리를 이해를 할 수 있다고 저 갠지 프로는 감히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 진짜 너무 좋은 영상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인분이나 혹시 주변 사람들 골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오늘 이 영상을 좀 공유를 좀 해주셨으면은 그분들도 좀 우리 다 같이 갠지나게 스윙 해주셔야죠. <laughs> 그래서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갠지 프로는 오늘 여기서 마감을 하고요. 다음 주에서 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Everybody let's 갠지!